흔히 배에 포장된 이 배껍질을 버리지 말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. 그렇다. 이런 미니 후라시 펜스를 준비하도록 한다. 잘 보이는가? 다이소에서 1,000원인가 주고 산 핸드폰 액정 및 볼펜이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 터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. 게다가 이렇게 손전등도 나온다. 머리에 써주도록 한다. 머리 크기가 큰 사람은 약간 찢어가지고 써줄 수 있다. 보도록 하자. 자, 훌륭하게 장착이 되었다. 여기에 이와 같이 펜스를 켜주도록 한다. 옆에다도 꽂을 수 있다. 하지만 정작 진가는 보통 산길이나 저녁 8시만 돼도 앞이 컴컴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이렇게 배껍질을 꽂아주는 것만으로도 후라시가 나오기 때문에 주변을 탐색하면서 쉽게 볼 수 있는 것이다. 불을 꺼보도록 하겠다. 이와 같이 편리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것이다. 손을 별도 양손을 자유롭게 이렇게 두면서도 활용할 수 있는 것이다. 후레쉬 전력이 좀 더 셌으면 좋았을 듯 하다. 아무튼 다양한 용도로 배껍질을 통해서 다양한 공구 등을 머리에 장착할 수 있다 하겠다. 이상 도움이 되길 바라며 언젠가는 써먹을 수 있는 오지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녹화를 마치도록 한다. 안녕.